두 양수 AB에 대하여 연속 확률 변수가 갖는 값의 범위는 0부터 A이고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다 그랬습니다. 그림이 다 주어졌고요. 예, 연속 확률 변수 나왔으면 이 넓이가 0부터 A까지 넓이가 1 된다. 요것만 적용하면 일단 통계 부분은 끝난 거예요. 나머지는 그냥 이 직선, 뭐 넓이 구하는 거니까 도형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직선만 나왔기 때문에 우리 직선 문제 또는 1차 함수 문제가 되겠죠. 일단 넓이, 자, 넓이를 구해보면요. 밑변 길이가 A, 높이가 B 곱하기 2분의 1, 2분의 AB가 되는데 이게 1 돼야 되겠죠. 2 곱해보면 AB가 1이라는 식 하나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X가 0과 2분의 A 확률이 2분의 B라고 했습니다. 2분의 A가 지금 여기 A인데 여기가 2분의 A인데 2분의 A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림 이렇게 그려졌을 뿐이지 이쪽에 2분의 A가 될 수도 있어요. 자, 두 가지 상황을 다 고려를 해야 됩니다. 여기 주어진 보니까 확률이 2분의 B라고 주어졌어요. 여기서 보면 이거 왼쪽 이렇게 툭 잘라가지고 이쪽 넓이를 구해보면요. 이게 2 곱하기 B 곱하기 2분의 1에서 이쪽 넓이가 여기가 B가 돼요. B. B이기 때문에 0부터 2분의 A가 2분의 B가 나오기 위해서는 2분의 A가 이쪽에 있어야 되겠죠. 이쪽에 있으면 말이 안 되죠. 이쪽에 있으면 이쪽 넓이 자체가 B보다 크게 나오기 때문에 2분의 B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. 따라서 뭐다? 2분의 B는 2분의 A는 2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그리고 이제 이 넓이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직선식이요. 보면 비례식으로 이렇게 풀어도 되고요. 이 직선식도 간단하니까 y는 기울기가 2분의 b가 되겠죠? 2분의 bx식. 여기에 x좌표 2분의 a를 대입하면요. 4분의 ab. 이 y 값은 4분의 ab가 됩니다. 삼각형의 넓이는요. 2분의 a 곱하기 4분의 ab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? 곱해준 값이 확률이 2분의 b. 그래서 좀 정리 좀 해보면 사라지고 2. b도 0이 아니니까 b도 약분 하나 0 나눠주면은 1 이렇게 사라지겠죠? 여기가 8분의 a제곱은 1 이렇게 되네요. A 값이 양수니까 루트 8이 되겠죠. 대입하면은 자, b 값도 구해지겠죠? 문제가 어차피 구하는 게 a제곱 플러스 4b제곱이에요. 4b제곱이니까 여기서 b제곱, b는 a분의 a 이렇게 되고요. 제곱해보면은 b제곱은 a제곱분의 4. 양변에 4 곱해보면은 4b제곱은 a제곱분의 16 이렇게 됩니다. A제곱이 여기서 8이죠. 8. 8 대입해보면 8분의 16은 2가 되겠네요. 4b제곱 값이 2. 4b제곱은 2고 a제곱은 8이죠. 두 개 더하면은 최종 답은 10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